오른쪽 하나 기절.
이미 죽었어 이미.
미안.
가야 돼 혼자.
하다 맞아.
나이스!
나이스!
아싸 뭐야?
아, 살려주실 분. 아, 천천히, 천천히.
둘이네.
하나 기절. 둘 기절, 여기.
둘.
나한테 온 건 둘 기절. 다. 야, 이거 서클 따라 튄다. 서클 따라 뛴다. 끝으로.
어, 씨발, 내거 어떻게
하나 기절. 내 앞에. 끝, 끝.
됐다.
나 폭이 있어.
연막에. 아이고, 빙
폭 하나 더 깔 거야, 연막에. 하나 기절. 하나 더 깔 거야.
나이스.
하나 더 깔 거야.
살린 거 다시 기절.
여기 연막 풀려져 있어.
내 앞에, 내 앞에. 하나 또 기절이야, UAZ. 연막 핀 데도 있을 거고.
하나 제 앞에 둘, 아래 아래 조구이 바로 앞에.
야, 내 왼쪽에도 있다. 내 왼쪽에도 있다.
잡아야 돼. 또 살리는 거야.
네, 성화가 계속 뛰어가다.
기절. 집에 붙인다.
붙여봐야겠다. 오른쪽에서 찍어야 돼. 왼쪽에서 찍으면 맞는다.
살렸다, 살렸다. 하나 개피. 차인데. 끝.
아, 왼쪽 다 있다.
뒤로 간다. 니 뒤로 간다.
아, 아, 야, 씨, 잠깐.
야, 니 뒤로 간 거 기절. 야, 하나 절로 또 돌았어. 2번으로. 그리고 하나는 그 뭐냐, 너하고 나 사이, 내 앞에.
아, 사운드 다 들린다.
뭐야, 이거? 인원이 왜 이래? 하나 기절, 하나 더. 내 앞에. 그만, 니 뒤에도 있다. 끝.
여기 기절.
나 폭 맞았어.
하나 기절.
오른쪽 끝.
라스트 이거 단차, 여기 단차. 앞에 단차.
둘 기절.
나이스.
라스트 단차, 단차, 단차.
아,
에?
지붕, 지붕. 지붕에 폭 간다. 끝, 기절. 집하자, 집하자.
이번에 할것 같아.
야, 연막 오른쪽. 끝, 끝, 끝.
1층. 1층 기절.
2층에 있고 그 정비 2층.
제 집 2층 있어요. 제 집 2층. 뭐야?
뭐야, 이 새끼. 와. 뒤에도 있다. 내 오른쪽, 내 오른쪽. 기절. 하나 더. 여기 둘 기절. 오른쪽.
하나 더 있구나.
아, 형님 바로 앞에.
기절.
나이스.
하나 더. 개피.
올라오면 포탑 해줄게.
끝, 끝, 끝. 반쪽 옥상 아직 있어. 기절.
다시 하나.
살려고 이거 조심.
태운다 이제, 태운다 이제 저기.
뭐야! <laughs> 세웠다.
대가리 맞았어.
둘 기절.
끝.
나이스!
어디가 이제.
뭐야, 뭐야, 뭐야!
집 안에 사람.
안에 기절. 하나 기절. 한 팀 끝. 야, 있다. 머리 위.
바로 머리 봐.
기절. 오, 왼쪽. 기절. 바깥에도 있고, 머리 위에도 있어. 바깥에 기절.
지금, 아씨.
저 제가 죽었던 지붕이.
아, 야, 야, 요 앞에 나무 하나 붙었다.
안 보여.
기절.
내려, 지금 연막 안에.
오케이.
우리 빼고 셋. 그러면 얘네가 다 맞나?
그렇다.
연막 왼쪽에서 오른쪽 뛰는 거 기절.
잠깐만.
야, 니 머리 위. 니 머리 위 기절.
라스트 하나.
어, 하나.
어디?
내 앞쪽. 폭 터진대.
있지?
지금 폭 터진대.
네.
끝.
나이스.
하나 기절. 하나 더. 십자 안에.
아, 뭐고. 어.
하나 기절.
뭐해 뭐해 귀요미. 하나 더.
야, 니 앞에. 하나 더. 끝.
나이스.
아이디 하나 왼쪽 하나.
뭐야, 여기 바위도 있는데?
그래, 두 팀이라니까 거기.
연막 까주세요, 햄. 저 풋바예요. 아, 준환이 그냥 갖다 버릴 걸. 씨, 괜히 따라가네.
날 따라왔었어?
준환님이 어제 그랬어, 족발 먹으면서. 마스터가 너무 잘하면 마스터가 너무
형님 배틀 붙었습니까?
한 놈 아까 카우드 놈 핌 벌써 한 번.
나이스. 한 번 더, 한 번 더.
공격적으로 어렵다 나 뭔데?
계속.
아, 털 안 걸었다. 아, 털 안 걸었다.
하나 더. 내 앞에 여기 나무.
양가 만들어 놓긴 했는데.
끝.
이 새끼들 난리 났다.
다음. 하나는 여기.
제일 왼쪽에 있는 게 2번.
간다.
폭가는 기절 하나. 잘 가래. 내 집 하나 들어왔고. 집 들어온 거 기절. 어, 이게 왜 안 죽어? 하나 기절.
어차피 처박혀 있는 거 아는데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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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하나 기절 하나 더. 둘 기절.
내려왔어 내려왔어.
아니, 바위에도 있어, 바위에도 있어. 하나 기절.
나 이제 연막 없어.
둘 기절. 요 바위 하나 있었어. 그리고 4번 바위.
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아, 바로 바로 오른쪽. 둘. 하나 기절. 하나 더. 둘 더, 둘 더. 둘 기절.
하나 개피.
뒤에는 기절.
피해.
확인.
피해.
끝, 끝, 끝.
나이스.
기절.
나이스.
둘 기절. 뭐 어디서 있어?
나이스.
줄이야. 아야, 아야, 아야.
죄송해요.
뭐냐
야, 여기 오토바이. 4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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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히트.
확인.
기절. 4번.
형 1층?
어, 발사도 안 돼?
경찰서 기절. 그러면 라이딩 포.
1층.
개피 개피. 아, 나밖에 없네.
다 죽었어?
친다. 이 새끼.
명지 집에. 밖에 폭 간다 명지한테.
화염병 아씨.
아 씨발.
후진웅 기절. 오른쪽에. 확인.
뛰어온다 바지네.
바지는 기절. 나 삥 있어. 어. 기절. 예. 끝, 끝, 끝.
내가 뒤보다 갈게. 나 저거 포락시 하나 남았어.
하나 기절. 폭 하나 넣을 거다. 확킬이고. 기절. 하나 더 있어. 기절이야.
맞게요.
끝. 살렸네 이걸. 여기 둘 기절.
나이스.
라스트 뒤쪽.
나이스 1번.
차고 2층. 차고 2층 기절. 차고 2층 기절. 얘 거저 진짜. 하나 기절. 어, 해야 돼.
화염병 하나 갈게요.
오른쪽 하나 기절. 왼쪽 하나.
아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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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계속 쏘네.
살린 것 같다. 빨간 컨테이너 뒤에. 하나 기절. 올라가던 거 기절. 살리고. 그리고 울타리 하나 더.
바로.
하나 더.
바로 밑에. 머리 깠다.
또 있다.
하나 더 있나 본데. 나이스.
나이스.
어디?
유아지 왔다. 유아지 폭 던지는데.
아, 확인.
혼자.
확인, 확인, 확인.
아, 개새끼야.
엎드려 있다. 끝. 여기 끝.
뒤 3번, 뒤 3번.
야, 왼쪽, 왼쪽. 여기, 여기 엎드려 있어. 2번 엎드려 있어. 수프레.
잡으면 되잖아, 그냥.
끝.
나이스.
와, 이거 위로 답이 없는데 나? 아, 좆됐다.
아씨.
오빠 좆된 것 같다.
나이스.
난 갈 생각이 없다.
살려봐. 나이스.
난 갈 생각이 없다.
또 나온다, 또 나온다. 두 명. M4? M4!
가만히 있으라. 가만히 있으라 이 새끼야. 세차장 안에 살려란다. 세차 안에 또 기절.
미안하다.
아, 선생님.
나 폭 간대.
여러 왼쪽 컨테이너 있어.
폭 들어온다, 폭 들어온다. 폭 기절. 컨테 기절. 오른쪽에 하나 더 있다.
나를 멈출 수가 없어.
내 오른쪽.
잠깐만. 여기 연어 앞에 있어.
기절, 기절.
기절.
기가 막히게 난 또 대가리만 맞았어.
새끼절이야.
와, 내 앞에! 끝, 끝, 끝. 와.
TPM도 있다.
두 명이다. 하나 기절.
나이스.
이번 집.
복수 성공.
저기 근데 두 명이 살릴 거야. 그 미로에 있던 애는 오토바이 타고 비행장 올라갔고.
확인, 확인.
그 이쪽 집에도 있다. 2번 집. 바깥발.
형, 핑.
내 앞에.
형.
기절.
넘어간 거 같고, 하나는 남아있나.
있다, 아직 있다. 기절. 맞네.
아, 나이스. 달리면 되고 하나 빨고.
베란다 집 2층 있다. 베란다 집 2층 기절.
할 것 같은데? 다 왔다.
밑에 있다. 기절.
나이스.
두 명이다. 하나는 내 집 쪽에 붙었어. 발로 내려온 거 하나 기절. 둘 기절.
다리 하자, 다리 하자.
건너간다, 건너간다. 둘 기절. 뒤에 UAZ, 뒤에 UAZ. 따개비로 간다. 아니다, 정면 하나 더.
파운당이.
그 기절.
나이스. 돌리면 안 되겠다.
원파 one hit. 아. 원파 지붕 탄다 하나. 원파 하나 기절. 바로 하나로 생각.
아니, 사집이 많아. 사집이 두 팀이거든.
원판 또 기절.
확인. 하나 넣어줄게. 기다려봐.
베란다 쪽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끝.
아,
애매하다 이거.
저 대포, 대포. 대포 기절. 대포 기절.
Nice, thank you.
4번 있어, 아직 있어. 하나 기절. 4번.
나이스, 나이스. 집 하나 더 기절.
4번 끝. 4번 기절.
됐어, 됐어.
3번 봐요. 아, 그 뒤에. 뒤에 머리 기절.
오른쪽도.
오른쪽도 오케이.
지민 들었어요. 이쪽에.
하나 확인. 기절, 기절.
한
3번 쪽 하나 기절.
아, 파 맞췄었는데?
이게 다른 애야.
살렸다. 하나 기절. 둘 기절. 그 나와 있는 애들.
연막에 둘, 연막에 둘.
하나 기절.
하나 더.
둘 기절.
나이스. 셋, 라스트 사.
얘 기절.
나이스 지문에.
내 뒤에도 연막.
나무 기절.
나이스. 다 컷인데, 다 컷이야.
끝, 끝, 끝. 위에서 잡아줬어. 위에서 잡아줬어.
하나 더. 근데 위에.
내 앞 정면. 뒤에 포탑 있어. 이거 박으러 온 거야. 기절. 얘 온 건 기절. 차 온 건.
아. 나 못 살려. 그냥 해, 그냥. 그냥 깎아.
하나 기절.
그냥 깎아.
미라도 안에. 기절. 하나 더 있다.
바로 밑에 픽트.
미라도 있어.
쏜다 안에서도. 안에 쏘는 거 기절.
나이스. 와, 나 좋됐다.
얘가 죽이는데.
쉘터. 다리 기절. 차 움직인다. 하나 기절. 여기 끝. 다음.
내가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데, 이 새끼야.
기절.
나이스.
10대, 10대. 내가 위에 거 올려줄게요, 그냥 이거.
확인.
뭐야.
폐차인데 앞에. 내 앞에.
아, 앞에 박스.
박스.
박스 D.
기절.
1번 박스.
박스 기절.
컨테이너, 컨테이너. 내 앞에.
아, 확인. 끝.
그렇지.
선이 있다. 바퀴 있는데. 길리. 야, 마시멜로. 마시멜로 기절.
하나 기절. 야, 형도 뭐야?
내 시체. 하이퍼 내 시체.
끝. 아니다. 확킬이다. 내 앞에. 끝. 여기도 끝. 뿌락치. 뿌락치.